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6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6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공부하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송사할 빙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 고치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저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멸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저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저희는 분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처치할 것을 서로 의논하는지라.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 열둘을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아멘. 12절 말씀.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치열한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계속해 가야 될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이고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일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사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리를 떠나지 않는 것, 모든 상황 중에서. 사명이라는 말 안에는 생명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한자 말에는 그렇죠. 생명이라는 말의 뜻이 있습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곧 우리 삶의 이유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우리 삶의 목적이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것을 놔두고서는 생각할 수 없다. 놔두고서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할까요? 사명은 호흡과도 같다. 늘 호흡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잠시 쉬어갈 수 없죠. 잠시 숨을 멈추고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 그 부르심, 그 사역, 그 사명을 통해서 보는 일, 이것을 목숨과도 같이 여기며 늘 함께 붙들고 살아가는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언제나 그것이 그렇게 계속해 간다라는 것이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닌 것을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고 부딪히게 되는 것이죠. 늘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런 여러 어려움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치게 되고 힘이 빠지게도 되고 잘 가다가도 어느새 훅 떨어져 있는, 지쳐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래서 이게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 또 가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도 됩니다. 그런데 또 그것이 단가 하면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 또 다른 한쪽에서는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있냐 하면 꾸준히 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꾸준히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황이 달라서 그런 것이 아니고 오히려 더 어려운 상황이고 더 힘든 상황임에도 더 고생하는 길임에도 꾸준히 가는 자들도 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그 실말이 그런 이야기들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범이 되시죠. 예수님은 그 가운데 어떻게 가시는가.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 6장은 그 누가복음 앞부분 6장의 앞부분은 어떤 이야기냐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의 치열한 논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가 한 번의 논쟁이 있고 6절부터 11절까지 또 한 번의 안식일의 논쟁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여러 시행세칙들을 이렇게 세워놓고 안식일에 어떠어떠 해야 된다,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된다, 그 법을 가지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고발하죠. 고소합니다. 율법을 깨는 자들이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되냐 하면 이 이야기는 논쟁이라고 할 수 있지만 안식일 논쟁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지만 사실 논쟁이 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바리새인들이 그 논쟁에 패배하게 됩니다. 그들 깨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지혜와 그 깊이 있는 논쟁 앞에 그들의 고소가 다 무력해집니다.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그들은 분기가 가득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씩씩거리는 겁니다. 분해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고소했는데 다 졌거든요. 그들의 고발이 무기력해졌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게 뭐냐 하면 분노하는 마음으로 11절 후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처치할까?
이 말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로, 논리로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힘과 그래서 자기 가진 권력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 거죠. 그것으로 굴복시키려고 하는 거죠. 이 정말 비참하고 죽을 자는 죽을 생각을 한다 했어요. 끔찍한 생각을 이들이 지금 이제 하기 시작했다. 그것을 지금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에 보면 바울은 믿는 자들의 죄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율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죄가 있다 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그 율법 앞에 고집과 회개치 아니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진리 앞에, 말씀 앞에 꼭 꿇어져야 되는데 진리가 다가왔을 때 자기가 패배를 인정하고, 아, 내가 틀렸구나, 내가 잘못되었구나, 내가 뭔가 어긋나 있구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전히 아니다, 늘 옳다, 옳아야 한다라고 우기는 것이죠. 이것이 율법을 가진 자들의 죄다. 하나님 믿는 자들의 죄다. 그래서 그 반대 진리를 가진 자를 지금 없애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그런 상황인 겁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은 어떠하신가? 오늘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때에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이때 기도하셨다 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우리가 그럼 이것을 우리가 삶에 적용해 봐야 되겠죠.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그것이 사람에 대한 것이든 어떤 사역에 대한 것이든 일에 대한 결과나 과정에 대한 것이든 기대만큼의 응답이 오지 않을 때 우리는 때로는 화가 나고 분을 발하기도 합니다. 우리 신앙에서도 한번 어떤 생각과 마음이 엉키게 되면, 어긋나 버리게 되면 주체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 하면 끔찍한 생각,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런 끔찍한 생각, 극단화되기까지 한단 말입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제 신앙 그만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나는 다 이렇게 틀렸나 보다. 모든 것이 다 가짜다. 내가 지금까지 나는 헛살았어. 하나님 없어. 이렇게까지 극단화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제가, 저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 끝인가 보다. 다 아닌가 보다. 내가 헛살았나 보다. 불가능한 거구나. 이게 끝이구나. 그리고 성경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가인입니다. 가인. 한 번 어긋나 버렸습니다. 받으실 줄 알았는데 안 받으셨다. 그럼 동생의 재산은 받으셨다. 그때 얼굴이 주체할 수 없어 얼굴락불그락하게 된 겁니다. 분노와 이들이 가졌던 마음처럼 분노, 이게 어디까지 가냐 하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대해서 듣지도 않죠. 그 경고의 말씀에 대해서조차도 하나님의 음성조차도 듣지 않습니다. 얘야, 너 왜 얼굴이 변했니? 얼굴색이 변했니? 마음을 잘 잡아, 바로 잡아. 사단이 널 덮치려 할 거야. 너가 사단을 사로잡아야 된단다. 하지만 그는 사단에 사로잡히게 되죠. 결국 살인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하신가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도 이 바리새인 이야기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봐야 됩니다. 그 폭풍이 몰아치는 한가운데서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셔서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구하신다는 말입니다. 오히려 더욱더 깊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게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한 장면에서 우리는 뭘 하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이 있냐 하면, 결국 신앙이라는 것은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구나. 누가 옳으냐 누가 그르냐를 따지기 이전에, 그것 이전에 누가 하나님 앞에 서느냐 누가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느냐로 결정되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깊이 있게 우리는 이 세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가 옳다 하더라도, 옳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통해서 그것을 확정되지 않는다면 그럼 비참하게 될 수 있는 것이구나. 그런데 아무리 그가 그런 것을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는 자라면, 하나님 앞에 그것을 통해 새롭게 되고자 하는 자라면 그럼 바르게 될 수 있는 것이구나. 온전하게 될 수 있는 것이구나. 악이라는 건 뭐냐? 거짓이라는 것은 뭐냐? 여전히 자기 고집과 자기 뜻을 관철하고자 하는, 점점 더 그쪽으로 극단화되는 자. 그래서 곪아서 그 악이 되고 비진리가 되는 거라면, 지금 예수님처럼 여러분, 때로는 내 뜻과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이렇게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서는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이르게 되는 것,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라는 겁니다. 여기서 갈라지는 것이구나. 누가 하나님 앞에 지금 나아갔습니까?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서기보다는 자기 고집으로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데까지 이르렀고, 그러나 예수님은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다. 하나님 앞에 서셨다. 이 한 가지를 오늘 보기 원하는 겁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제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까지 이르게 된 거죠. 그런 폭력적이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 말로 해서 이렇게 다 된 건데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여러분과 누가 대화하는데 대화가 다 된 건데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더욱더 폭력적으로 나가요. 더욱더 자기 고집을 부리는 사람이 여러분 앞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사람이 여러분을 죽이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런 고집스러운 도전과 어려움들 앞에 예수님은 그것을 어떻게 상대하시는가라는 겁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아시는, 그리고 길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서는 일입니다. 먼저 서셨다고. 그 기도의 능력 아래 서셨다. 12절입니다. 이때에, 바로 그때에, 이런 상황에 그들은 분노와 시기와 질투에 가득하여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때라는 말입니다. 그 반대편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예수께서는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이게 참 대조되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대조. 심각한 논쟁 이후에 예수님은 더욱더 하나님과 대면하시고 밤이 맞도록 쉬지 않고 밤이 맞도록 이렇게 철야 기도를 하시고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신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전혀 새로운 세계가 이제 하나 열려지게 됩니다. 전혀 새로운 세계가 그 기도를 통해서 이제 열려지게 되는 거죠. 13절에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이제 새로운 한 날이 열려졌다라는 겁니다. 어떤 세계입니까? 12 제자들을 따로 세우시고 사도라고, 예수님 따르는 많은 무리들 중에 12명을 따로 세우신 겁니다. 사도로 세우셨다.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초대 이제 신약에 와서는 목회자를 세우는 일, 사도를 세우는 일, 이 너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피로 사신 교회를 그 제자를 통해서 치게 하셨다. 목회자 한 사람이 세워지는 거, 목사 안수를 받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묵상하는 게 있습니다. 목사 안수식을 일어날 때, 아, 이제 교회가 하나 세워지는구나. 목양의 권을 가진 한 사람이 세워지는구나. 교회가 하나 세워지는구나. 하나님의 그 교회가 하나가 또 세워지는구나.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 마치 그것과 비교할 수 있을까요? 사도가 세워진 거예요.
이것은 왕이 있다면 그 왕의 권한을 가진 대사와 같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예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한 사람, 그 천국의 든든한 기초석과 같은 자들이 세워집니다. 사도. 이것이 예수님의 밤새도록 기도한 그 응답과도 같이 지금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게 앞에 있는 정황과 쭉 이어서 생각해 본다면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막으려 하고 붙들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막힘이 없고 그 뜻대로 도도하게 끊임없이 이어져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그 역사를 막을 수가 없다. 그 가운데 더욱더 굳게 힘차게 그 역사는 이루어져 간다라는 말이에요. 이 놀라운 역사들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자리에서 또한 일어나기 원합니다. 멈출 수 없는 이 복음의 행진 위에 서 있는 거다. 그 환난과 어려움이 있는 그 반대가 있는 그 자리에서 그때 바로 기도하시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받아서 이제 그 싸움을 넘어서 거기에 갇히시지 않고 그것만 보지 않게 된 거죠. 그것만 다가 아니죠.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하는 그 기초석들이 세워진 겁니다. 우리 계시록에 나와 있는 12 진주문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그 문들이 턱턱턱 세워지고 있는 겁니다. 더욱더 확장되는 역사가 너희들과의 싸움만 있느냐? 다른 세계가 있다. 더 큰 세계들이 있는 거다. 그들과 싸우다가 시간을 다 잃어버리지 않고 또 정체되어 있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겁니다. 사도들이 세워졌다. 악은 갈수록 극악해지지만 하지만 결국에는 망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그들은 분노하고 죽이려고 하지만 선은 갈수록 다른 차원에서 더욱더 힘차게 또 나아가고 있다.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기 때문에 다른 차원의 문들이 이제 더욱더 힘차게 열려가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도 이런 싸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자리도 바로 이런 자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후퇴하거나 우린 지는 자들이 아니고 뒤돌아보고 과거에 매여 있는 자들이 아니고 그 분노와 시기 질투에 싸우다가 죽는 자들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오히려 이런 경쟁이죠. 누가 하나님 앞에 더 서느냐? 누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느냐라는 이런 선한 경쟁, 다르게 표현하면 나와의 싸움을 우리는 해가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역사가 세워지는 것이다.
오늘 제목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의 자리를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죽을 생각, 악한 생각, 또 분노와 이런 말할 수 없는 감정에 휘감겨서 갇혀있는 자들이 아니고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정말 주께 의뢰하고 이 지혜와 권능과 능력을 받아서 새롭게 힘차게 더욱더 큰 세계로 뻗어져 나가는 그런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날마다 이 하나님 역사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성장해 가는 귀한 자리, 귀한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때에 예수님께서 산으로 올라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이 귀한 한 장면 안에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오는 도전과 또 말할 수 없는 상황의 어려움들, 환난과 핍박 가운데 때로는 그 이해할 수 없는 도전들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서야 되는지, 또 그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이 싸움을 싸워가야 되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져 가야 되는 것인지를 다시 확인케 하시니 주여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바로 그 자리에 서 있는 자들임을, 예수님께서 그 분노와 말할 수 없는 도전 앞에 1대1로 그 싸움을 싸워 가시지 않고 그보다 더 모든 것 안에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 앞에 먼저 서셨다는 것, 그 기도의 자리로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과 먼저 대면하셨다는 것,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구하셨다는 것, 그런 놀라운 지혜와 권능으로 새로운 차원의 세계가 열려 사도들이 세워지는 이야기들이 참 우리를 뜨겁게 하고 놀라게 하고, 우리 또한 우리 안에 우리 시각과 세계 안에 갇힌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세계 위에 이 일들을, 이 사명을, 이 우리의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끝까지 붙들면서 이 놀라운 역사의 통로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간절히 구하고 구하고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기도의 모범을 따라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주신 말씀처럼 이때 예수님께서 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라는 이 말씀의 깊은 세계를 다시 돌아보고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먼저 하나님 앞에 구하고 먼저 하나님 기도와 지혜와 권능으로 진정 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새로운 차원으로 일어나는 우리의 자리 다 드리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